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우리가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게 됐어요. 우리 영상으로 예배할 때 항상 준비해야 되는 건 우리 성경책과 우리 공과교재를 준비하고 또 주변 정돈도 잘하고 옷도 깔끔하게 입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마음부터 우리 겉모양까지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우리가 매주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아마 준비가 됐을 거라고 믿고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 예배로 들어갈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신앙 고백 잘 했죠? 우리 시간 우리 믿음에 굳게 서요라는 찬양 우리 다 알죠? 우리 자주 불렀으니까 믿음 위에 굳게 서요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예배로 더 깊게 들어갑니다. 자, 그럼 우리 찬양할게요. 어두운 바다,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우리 한 번 더. 어두운 바다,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한 번 더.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찬양 잘했죠? 오랜만에 한 주 <laughs> 흘러서 전사님 기타와 함께하는 약간 미사리 카페 같은 찬양. 그래도 약간 우리 고학년들에서는 약간 요새 통기타 붐이 막 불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우리 친구들이 괜찮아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잠깐 들어요. 아무튼 우리가 찬양은 찬양이니까 우리가 마음 다해 찬양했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조은정 선생님께서 우리 예배 위해서 우리 대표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조은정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하실 때 우리 친구들 인사 잘하고 우리 함께 집중해서 기도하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기도할게요.
할렐루야, 새중앙 친구 여러분 다 잘 지내고 있죠? 자, 지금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 두 눈 잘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 지켜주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알게 모르게 입으로나 행동으로나 하나님 보시기 좋지 않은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다시는 하나님 보시기 좋지 않은 것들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늘 예수님을 늘 생각하며 예수님이 저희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늘 잊지 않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안병훈 전도사님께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저희들에게 말씀 전하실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코로나19가 저희들의 삶 속에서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현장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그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 예배 처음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고민이나 자기의 또 꿈을 실천할 때에 하나님께 늘 먼저 얘기하며 하나님께 늘 상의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귀하게 하나님 저희 예배를 받아주시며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기도 잘했죠? 우리 오랜만에 만나는 조은정 선생님, 우리 친구들 잘 눈에 새겨서 우리가 다음에 현장에서 만났을 때 더 반갑게 인사하도록 합니다. 좋아요. 자, 그럼 오늘 우리 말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말씀 볼 거예요. 마태복음 어디 있어요? 우리 금방 찾지. 마태복음은 신약성경 빨간색 마망룩의 마가 마태복음이에요. 그죠? 그 마망룩을 딱 잡고 딱 넘기면 마태복음이 딱 있어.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말씀 볼 거예요. 3절에서 10절 말씀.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말씀. 금방 찾겠죠, 이거는. 마태복음 신약 성경 첫 번째 책이에요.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친구들 다 찾았을 거라고 믿고 우리 함께 교독합니다. 전사님 먼저 읽고 그 다음 절 우리 친구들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어요. 자, 선생님 읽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마음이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상속받을 것이다. 의를 위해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로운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입을 것이다. 마음을 깨끗이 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위해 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의롭게 살려고 하다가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기도하고 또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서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잘 듣고 잘 이해되게 해주셔서 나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기도 잘했죠? 자, 오늘 우리가 또 말씀 볼 텐데, 오늘 말씀 보기 전에 우리 지난주 이야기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예수님을 믿게 돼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 안에 축복의 씨앗이 심겨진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씨앗이 자라서 우리 친구들 안에 말씀을 먹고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막 그러면 그 씨앗이 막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몇 가지 열매? 9가지의 열매를 맺는다고 했어요. 그 9가지 열매가 뭐였냐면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렇게 9가지의 열매를 우리가 맺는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자라가는 그 시점에 과연 지금 우리 친구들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나 살펴보자 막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기억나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꼭 그런 열매를 맺게 돼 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기억나죠? 그죠? 자, 좋았어요. 자, 오늘도 약간 지난주하고 비슷한 얘기를 살짝 할 거야. 오늘 말씀 제목은 복 있는 사람. 다시 한번 오늘 제목은 복 있는 사람. 오늘은 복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팔복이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이 8가지 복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오늘 말씀은 조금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전사님이 말씀을 보면서 함께 간단간단하게 얘기를 해줄게요. 이 팔복은, 이 8가지의 복은 하나님께서 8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도 있고 슬퍼하는 사람도 있고 온유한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신 게 아니에요. 이 8가지는 다 똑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런 어려움도 있고 그런 기쁜 일들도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이러이러한 복을 내가 준비해놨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오늘 말씀으로 읽은 8가지 복이에요. 자, 그럼 오늘 함께 보도록 할게요. 어렵지 않으니까 굉장히 좀 단순하게 보도록 할게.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런 8가지의, 오늘 여기서 얘기한 8가지의 마음을 다 갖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마음이 가난하고 또 슬퍼하는 마음이 또 있고 또 마음이 온유하기도 하면서 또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굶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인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자비롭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마음이 청결, 마음이 깨끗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평화를 위해서 일한다는 것은 우리 주변 친구들의 싸움을 좀 말리고 막 이런 거겠죠. 화평하게 얘들아 싸우지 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우리 다른 친구들에게 막 고난을, 막 놀림을 받기도 하는 것도, 이런 것도 거뜬히 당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8가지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8가지 우리가 쭉쭉쭉쭉쭉쭉 가면서 살펴봤지만 너무 많아서 복잡하잖아요. 괜찮아요. 기억이 잘 안 나도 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어떤 거냐면, 예수 믿는 사람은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살아가는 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고 답답할 때도 있고 물론 기쁠 때도 있지만, 우리가 그 모든 일 가운데에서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 또 우리의 어려운 일들을 예수님께서 다 알고 듣고 보고 계신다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도 살아갈 때 이러한 내가 과연 예수님 믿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나 한번 살펴보고, 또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다면 예수님, 내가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의 마음과 삶을 인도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새중앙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합니다. 자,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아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또 듣게 하시고 오늘 특별히 이 팔복 8가지 복에 대해서 또 한번 듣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다 기억할 수는 없고 이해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을지 몰라도 주님, 우리 친구들이 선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삶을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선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6절 말씀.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6절 말씀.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로마서 8장 16절 말씀. 아멘.
8장 16절 말씀. 아멘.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안녕. 좋아요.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이 미션을 많이 참여해줬어요. 그리고 성경 읽기표 다 읽은 친구들 막 사진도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가 계속해서 이런 말씀을 먹고 또 이런 미션을 수행하면서 또 성경 말씀, 성경 말씀을 또 읽어가면서 더욱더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이렇게 변화돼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주도 말씀 미션이 있어요. 미션. 자, 이번 주 말씀 미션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빌립보서 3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오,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죠? 말이 조금 복잡할 수도 있었는데, 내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과 또 예수님의 그 능력과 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려서 고난받으신 것에 그 마음을 알고자 해서 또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본받아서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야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알겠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미션을 잘 수행해 보도록 합니다. 좋아요. 이어서 광고하도록 할게요. 광고. 이번 주 광고는 첫 번째로 우리가 지난주에 월요일에 우리 10월달 공과교재하고 성경 읽기표를 보냈어요. 혹시 받지 못한 친구들이 있으면 꼭 밴드에다가 올리거나 아니면 선생님들한테 꼭 알려주도록 해야 돼요. 다행히 오늘까지는 9월달 우리 공과교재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봤어요. 그죠? 우리가 한 주 남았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부터 10월 공과책으로 우리가 하면 돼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자, 좋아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광고. 두 번째 광고는 우리 다른 게 아니라 우리 김주훈 선생님 있잖아요. 우리 2학년 친구들 담임 선생님을 맡고 있는 우리 김주훈 선생님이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결혼을 하게 됐어요. 결혼. 와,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만나서 축하해주면 참 좋은데, 우리 만나서 혹시 축하해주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도 한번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준 선생님 결혼 축하한다고 미리 얘기해 주도록 해봅니다. 자, 준비됐죠? 시작! 결혼 축하합니다! 우! 뿅! <laughs> 그리고 오늘도 생일이 있어요. 생일. 오늘 생일은 우리 재윤이 한 명이야. 우리가 함께 모여서 뭐 축하해주지 못해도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축하해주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자, 준비됐죠? 자, 시작! 생일 축하해! 우! 뿅! 좋아요. 우리 재윤이는 매주 거의 교회에 오고 있으니까 현장에 와서 아마 오늘 선물을 받아갔겠죠? 자, 오케이. 오늘 받아갔을 겁니다. 자, 좋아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준비된 광고는 여기까지고, 우리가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예배하든 아니면 현장에서 예배하든, 우리 친구들 와도 돼요. 어쨌든 현장에서 예배하든 영상으로 예배하든 우리가 동일한 마음으로 동일한 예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뿅!